첫째는 바로 얼음과 아이스크림 같은 찬 음식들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체온과 관련된 것입니다. 세 번째, 이 몸에 열이 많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 명의 박재찬 한의사 티비의 박재찬입니다. 감기와 비염 때문에 축농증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생활요법을 꼭 지키시면 축농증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축농증 치료에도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첫째는 바로 얼음과 아이스크림 같은 찬 음식들입니다. 이 찬 음식들이 잦은 감기를 유발을 시키고 폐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쳐서 축농증이 잘 낫지 않고 자꾸 재발하게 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체온과 관련된 것입니다. 우리가 보통 일상생활에서 운동을 많이 해서 땀이 났다든지, 아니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잘 때 땀이 많이 난다든지, 아니면 뛰어놀다가 땀이 많이 났을 때 이 땀을 빨리 말려주고 몸을 건조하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땀이라는 것이 체온 조절에 있어서 인체의 온도를 내려주는데 아주 강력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 몸에 땀이 나게 되면 이 기와 열로 인해서 땀이 식으면서 생기는 이 몸이 차가워진 게 아주 큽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체온도 낮아지게 됩니다. 세 번째, 이 몸에 열이 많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 밤에 잠을 자기 전에가 가장 더위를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옷도 많이 이렇게 벗고 자고 아니면 창문도 열고 자고 이렇게 되는데, 이것이 이 새벽이 되면 밤에 그 높아졌던 체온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것을 아주 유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잠이 들 때는 조금 시원하게 되지만 잠이 든 이후에는 창문도 닫아주시고 옷도 얇아도 긴 것을 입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생활요법은 꼭 지켜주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